일제의 야만적인 만행인 정신대, 그 정신대 출신 한 많은 여성이 오늘 사십육 년 만에 국내에선 처음으로 당시 상황을 증언했습니다.
그 어마어마한 군인들이 달라들었고 강제로 달라들 적엔 정말 기가 막히게 아주 입사를 깨물고 도망을 가려고 뿌리치고 도망을 나오다가 붙잡혀서 끌어가면 당하면서도 어떻게 기가 막히고 가슴 아프고 말이 안 나와요. 그때 생각을 안 해야지 하면은 내 이 마음이 아주 그냥 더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. 그냥 그 생각을 하면. 근데 누가 하나만 해도 좀 나와주면 좋겠어.
중에 건 무궁화꽃 삼천만의 가슴에.